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뷰티 디바이스로 추천하는 셀레뉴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셀레뉴 이엠에스는 국내산이고 탄력으로 고통받는 분들만을 위해 제작된 얼굴 탄력용 케어 기기예요. 그럼 언박싱 해볼게요. 충전 거치대가 있고 전용 cradle로 편리한 충전과 유브이 엘이디 살균 소독으로 깔끔한 보관이 가능해요. 오직 탄력만을 위해 만들어진 제품이고 이마, 볼, 턱 등 근육에 맞춰 만들어져 탄력에 좋아요. 셀레뉴는 부위별 맞춤형으로 탄력을 원하는 부위에 정확한 자극을 줘요. 그럼 얼굴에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삼십 대부터 보이기 시작하는 피부 처짐을 위해 사용하게 된 셀레뉴 이엠에스 마사지기. 중력으로 인해 시간이 지날수록 아래로 처지기 때문에 탄력을 위해선 아래로 처진 얼굴 속 인대와 근육을 다시 당겨줘야만 해요. 셀레뉴 사용법은 세안 후 피부 타입에 맞는 화장품 또는 마스크 시트를 얼굴에 골고루 펴서 발라줘요. 엘이디 모드로 피부결을 따라 마사지하듯 사용해주시면 돼요. 엘이디 탄력 테라피는 아이알 기술로 얼굴 근육에 이완과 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는 기능을 넣었고 육백삼십 나노미터 파장으로 세포가 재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아이알 에너지가 혈류를 증가시켜 안색을 밝게 해줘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오 분 후 자동으로 꺼져요. 그 다음은 피부 타입에 맞는 화장품을 다시 얼굴에 발라준 후 이엠에스 모드로 원하는 부위를 살며시 눌러주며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두 가지 모드가 있고 저주파 기능으로 만들어져 피부 타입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일 모드는 낮은 주파수로 부드럽게 자극해주는 마사지고 강도는 모드별로 일 단계에서 구 단계까지 설정할 수 있어요. 이 모드는 얼굴 근육을 보다 강하게 자극해주는 마사지고 원하는 강도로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오 분 후 자동으로 꺼져요. 이엠에스 모드를 사용 시 이렇게 얼굴이 떨리는 걸 볼 수 있죠. 탄력 전용으로 전문적으로 나온 제품이고 이마, 볼, 턱 등 근육에 맞춰 만들어져 탄력에 너무 좋아요. 일단 사용하면서 또 좋았던 장점이 가벼워서 사용 시 손목이 아프거나 불편한 점이 없었습니다. 수많은 연구 끝에 미세한 얼굴 근육 속까지 이완과 수축을 도와주는 이 점 일 밀리암페어 출력 전류를 낼 수 있게 개발되어 탄력 전용 기기로 추천해요.
처진 얼굴 속 인대와 근육을 다시 끌어올려. 며칠 동안 계속 사용했더니 전보다 얼굴 탄력이랑 피부톤이 개선되었고 확실히 피부에 수분과 탄력이 생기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얼굴 탄력 하루 십 분으로 달라지는 걸 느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